스카프를 두르고 있는 사람, 자신의 몸을 낙서장처럼 글씨를 새기는 사람, 화려한 분위기의 밤, 그리고 이어지는 프랑스 도시의 모습들. 대체 무슨 영화일까요? 프랑스의 도시의 모습을 아주 현실적으로 그려낸 다큐, 우리의 시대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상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큐멘터리 한 편을 가져왔는데요. 전형적인 영화들처럼 창작된 스토리물이 아니다 보니까 평소와는 좀 다르게 처음부터 분석하는 형식으로 가보겠습니다. 2018년 우리의 시대라는 다큐멘터리가 프랑스에서 공개됩니다. 사실 원래 제목은 Young and Alive인데요. 곧 보시게 되겠지만 이 다큐는 프랑스 내 청년들이 취업, 진학에 대한 어려움이나 그에 따르는 감정과 스트레스, 정부를 향하는 불만들 이런 것들을 표출하는 장면이 여럿 나옵니다. 그리고 그 힘든 상황에서도 정체성과 인생을 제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장면도 볼 수 있죠. 때문에 우리의 시대라는 제목은 이제 국가 주력 세대가 되어가는 청년들이 어떻게 이 세상을 바라보는지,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등을 함축하는 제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Young and Alive는 생각보다 매우 드라이한 구성입니다. 다큐이기도 하지만 흔한 영화에서 보이는 기교나 CG 같은 건 1도 없습니다. 그저 프랑스의 도시 밤에 벌어지는 모습들을 그대로 담아내죠. 단 주로 젊은 세대를 집중합니다. 적게는 10대 후반, 많게는 20, 30대 사람들의 현실 모습과 인터뷰로 구성되어 있죠. 이 다큐를 보면 사람이 사는 건 크게 다르지 않구나라는 걸 느낍니다. 한국 사람인 우리도 20살이 되던 해에 자신의 인생에 대해 고민하고 어쩌면 사회에 불만이 생길 수 있는 부분들, 프랑스인들도 대부분 비슷한 인생을 산다는 걸 이 다큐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문화의 차이가 있긴 합니다. 프랑스는 한국보다 굉장히 다문화 국가이죠. 인종부터 출신 등이 매우 다양합니다. 게다가 프랑스는 예전부터 자유와 박애 정신을 항상 표명하던 나라입니다. 그래서 뭔가 나라의 불만을 표현하는 시위를 하더라도 한국에서 시행되는 것에 비해 좀 더 과격한 면이 있죠. 불을 지른다거나 유리병을 던지는 등 말이죠. 이 다큐는 그런 시위 현장이나 거리에서 노래 부르며 돌아다니는 젊은이들에게 다가가서 적극적으로 말을 겁니다. 생각보다 철학적인 물음을 던지기도 하죠. 언제 가장 자유롭다고 느끼는지, 억압이란 무엇이라 생각하는지. 물론 느끼셨겠지만 대부분 사회 풍자나 현재 젊은 세대의 문제점들을 꼬집을 수 있는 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프랑스는 워낙 자신을 표현하는데 거침없는 분위기가 있으므로 이러한 논쟁과 토론을 벌이는 것에 부정적이지 않죠. 때로는 이 다큐가 굉장히 위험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의 과격한 행위가 무조건 정당한 것처럼 표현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적어도 과격한 행동을 유도하는 그런 선전물은 아닙니다. 만약 그랬다면 저에게 리뷰해달라고 요청조차 오지 못하고 검열당했죠. 오히려 프랑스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마음가짐에 대해서 생각해 볼 만합니다. 해당 다큐는 아직 한국에서 정식으로 개봉하진 않았지만 2018년에 이미 프랑스에서는 공개된 작품입니다. 그리고 국가와 정부의 불만이 많은 목소리를 담고 있죠. 당연하겠지만 프랑스에 대해 비판적인 의견 또한 많습니다. 하지만 그걸 적극적으로 검열한다거나 그러진 않고 공개를 승인해준다는 건 프랑스가 스스로들 말하는 자유와 박애 정신이 절대 말로만 떠드는 건 아니라는 게 느껴집니다. 프랑스는 예전부터 컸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이 살았습니다. 그리고 현대 프랑스는 자본주의와 자유민주주의가 공존하는 국가로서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죠. 하지만 그 기회를 제대로 갖기 위해선 자본의 힘이 중요한 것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최근에 취업률이나 생산력 감소 등에 관련된 청년 세대의 과제들은 당연히 프랑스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불만들은 보통 정부를 향해 쓴소리가 나오기 마련인데, 더구나 자주성이 강한 프랑스이기 때문에 때로는 과격하게, 때로는 처절하게 그들의 목소리를 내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요한 건 청년들의 의견이 그저 한순간의 감정으로 내뱉는 것이 아니라 절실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 지금 보고 있는 이러한 다큐도 탄생하게 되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한국이 아닌 외국에서도 특히 대도시, 서민층, 젊은 세대 이런 모든 것들이 연결되어 벌어지는 여러 상황들을 담백하게 표현한 다큐가 궁금하시다면 Young and Alive, 우리의 시대 다큐를 적극적으로 추천해봅니다. 이렇게 재미난 작품들은 현재 스태비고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국내 OTT 서비스로서 해당 영화를 포함한 다양한 작품들을 무료 혹은 유료로 바로 볼 수 있는 곳이죠. 찐 영화인들은 그저 무분별한 무료보다도 합당한 가격을 지불하고 영화를 관람하는 사람인 거 모두 아시죠? 그래야 그 돈을 통해 영화 제작진들이 큰 힘을 얻고 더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는 보상이 될 테니 말이죠. 그럼 지금까지 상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